비행기 착륙 장치의 타이어 한 개 가격이 얼마나 되고 교체하는데 얼마나 많은 수고가 필요한지 아시나요? 사실 이 타이어들은 일반 고무가 아닙니다. 약 삼백 톤에 달하는 무게를 견딜 수 있도록 제작되었죠. 비행기가 지면에 닿을 때 보이는 검은 연기는 마찰로 인해 순간적으로 타오르는 고무입니다. 각 타이어는 완전히 교체되기 전까지 약 삼백 회에서 오백 회의 착륙을 견딜 수 있습니다. 타이어 교체 과정은 사실 자동차 타이어 교체와 매우 유사합니다. 유압잭이 랜딩 기어를 들어 올려 바퀴를 활주로에서 띄우고 수십 개의 볼트를 풀어낸 후 새 타이어를 장착합니다. 하지만 주목할 점은 새 비행기 타이어 한 개가 약 칠천 달러에 달한다는 것입니다. 에어버스 에이 삼백팔십과 같은 거대한 기체에는 스물두 개의 타이어가 필요해 전체를 교체하는데 수십만 달러가 들 수 있습니다. 좋은 소식은 이 타이어들이 매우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. 영하 오십사 도씨부터 백이십일 도씨까지의 온도를 견디며 가장 가혹한 조건에서도 잘 작동합니다.